매운 거 먹었으니까.
동영상. 자, 우리가 오늘은 어, 실버 패스를 넘어서
동영상으로 찍지 마. 얼굴 찡찡 부어가지고 씨.
실버 패스를 넘어서 아, 아, 에디슨 Lake를 지나서 Bear Creek, Bear Creek
세 명만 얘기하는 거.
Junction에서
절대 안 된다고.
Bear Creek Junction에서 약 일 마일 정도 올라와서 우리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여기 아주 경치가 좋고 아주 좋은데, 아, 내일 쉘던 패스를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왔어요. 내일 쉘던 패스까지가 약, 어, 약 이, 사, 한 오 마일 정도 되겠네요. 오 마일에, 오 마일에 한, 아, 얼마냐, 삼천 피트 정도 올라가야 되겠네요. 그래서, 아, 지금은 여기 Bear Creek, 여기 creek이 이렇게 내려가겠습니다. 아주 여기는 물이 아주 많고 아주 경치가 아주 좋네요. 경치가 아주 좋은데, 아무튼 여기서 오늘 우리가 자리 잡고 이렇게 멋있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멋있는 데서 물소리가 물론 좀 들리긴 하지만 여기서 자리를 잡고 하루를 묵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아, 오늘 처음으로 백, 백패킹 JMT 하는 중에 처음으로 좀 해가 났어요. 그래서 목욕도 하고 다들 빨래도 해서 저렇게 널어놨는데, 어, hopefully 오늘 밤에 아주, 어, 잘 건조하기를 희망합니다.